오늘부터 여호수아서를 읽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이 여호수아 1장부터 4장입니다. 묵상의 주제가 성경 전체의 주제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붉은 줄, 붉은 줄. 기생 라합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그 창가에 붉은 줄을 내리웁니다. 그 붉은 줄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 이번 주 우리 마감하면서 암송할 성구 고린도후서 3장 17절 함께 암송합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멘. 우리 죄에서 자유, 그 죄는 죽음에서 자유, 죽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다시 영생의 삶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러한 믿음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호수아서 1장부터 4장에서 매우 중요한 상징으로 우리에게 소개됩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가 있는 여호수아서 2장 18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 내리운 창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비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아멘. 사도행전 16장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때 집은 건물이 아니라 내 모든 가족, 그래서 구체적으로 부모, 형제, 아비의 가족, 어미의 가족. 무엇 때문에? 붉은 줄이라고 하는 것. 이 붉은 줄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 용어 가운데 이 붉다고 하는 것, 이 하샨이라고 하는 이 붉은색, 붉은색이 어디에서 사용되느냐? 출애굽기 26장 36절에 성막문을 만들 때 그 성막문을 어떻게 만드느냐? 청색, 홍색, 자색, 가늘게 꼰 베실, 흰색이죠. 그때 이 홍색 뭡니까?
그 성막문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붉은 줄을 맸다. 그 붉은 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문으로 들어가며 나가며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매고라고 하는 단어, 이 히브리 이 매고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 카샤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이 연합한다, 꽉 묶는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할 때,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묶어버릴 때, 그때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특별히 여호수아서 2장을 읽을 때에 줄이 상징하는 것, 줄이 세 구절이 나오는데 줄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 다릅니다. 똑같은 용어를 쓰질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산으로 가서 거기서 3일 동안 숨어 있으라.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을 내보내면서 산으로 가라 그럽니다. 산이 무엇을 상징하는가? 요 두 가지를 명확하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줄과 산입니다. 그러면 이 줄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줄이 나옵니다. 2장 15절에 라합이 그들을 창에서 줄로 달아내리우니. 이때 줄은 헤벨이란 단어입니다. 줄. 성경에 그 줄을 표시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헤벨이란 단어인데 어떤 뜻이 있느냐? 유산입니다. 유산. 물려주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갖고 태어났습니까? 우리는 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원죄라고 하는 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이 정탐꾼들을 통해서 놀라운 소문을 들었습니다. 애굽에서부터 나온 백성들이 홍해를 물같이 건넜어. 그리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역사를 전개시키는데 모든 왕을 진멸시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탐꾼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나도 비록 천한 기생의 몸이지만은 내 정신, 내 영은 그렇질 않다. 내가 어떻게 하면 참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때 이 밧줄로 정탐꾼들을 창 밖으로 달아내리옵니다. 그때 사용한 줄이 헤벨입니다. 그게 유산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장 18절에 이 붉은 줄을 매고 그랬습니다. 이때 줄은 후트란 단어입니다. 15절의 줄과 다릅니다. 이 후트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밧줄을 말합니다. 어떤 때는 실, 끈으로도 사용되지만은 여기서 상징하는 건 밧줄입니다. 우리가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왔는데 그 원죄 가지고는 해결을 받지 못하고 후트라고 하는 줄을, 이 밧줄을, 동아줄을 잡아야만 우리가 구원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걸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줄이라고 하는 이 세 구절에 그 줄이 용어가 다 다르게 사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2장 21절에 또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랬습니다. 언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리고를 함락시킬 때 붉은 줄을 맸습니다. 이때 줄은 티크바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티크바의 뜻은 기대입니다. 모든 도성의 사람들이 다 진멸당해도 마지막 때에 모두 심판을 받아도 원죄의 헤벨의 십자가의 줄로 후트로 믿음을 갖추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티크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그게 오늘 이 후트라고 하는 줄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그 줄은 티크바라고 하는, 예? 그래서 붉은 줄을 창문에 메었다. 이 세 개의 줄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줄이 오늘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진실한 오트, 표를 달라. 내가 마지막 때에 여리고성을 당신들이 진멸할 때 내가 살아날 수 있는 진실한 증거, 표, 오트, 그게 증거입니다. 증거를 주시오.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여호수아 2장 16절에 보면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따르는 사람들이 너희를 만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기생 라합이지만은 산으로 가야 목숨을 지킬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자유롭지 못합니다. 무엇 때문에? 분명한 구원의 줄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줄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을 상징합니다. 이 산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산도 구원을 상징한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의 심판을 받을 때 롯과 그 두 딸이 어디로 피합니까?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면하라. 산으로 가야 구원을 받는다. 창세기 19장 17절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16절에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해라. 예루살렘 성이 함락될 때 예루살렘 성에 있질 않고 그 성에서 벗어나서 산으로 피했던 사람들은 생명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산은 구원을 상징합니다. 줄도 구원을 상징한 겁니다. 근데 거기서 얼마 동안 사흘을 숨어 있으라는 겁니다. 하루가 아닙니다. 이틀이 아닙니다. 사흘은 뭡니까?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무덤에 안장되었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의 날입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하느냐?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갈라디아서 6장 17절 기억하시죠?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예수의 흔적, 응? 예수의 스티그마. 우리가 그것을 가졌기 때문에 어떤 환난이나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질고가 어떤 가난이 어떤 문제가 우리를 흔들어 대도 결코 우리는 무너지질 않습니다.
오늘 새벽의 뉴스에 윤석열 대통령 서울구치소에서 석방되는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서울구치소 그 정문 앞에서 차에서 내려서 그 많은 시민들이 대통령의 이름을 부르면서 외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대통령이 머리를 90도 숙여서 허리를 숙이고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주먹을 불끈 쥐고 그 군중들을 향해서 주먹을 올립니다. 그때 그 얼굴 표정을 딱 제가 보는 순간, 아, 드디어 구속돼 있는 부자유함 속에서 성경을 내게 전해주시어 성경을 읽으면서 아, 정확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구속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심판이 무엇인가를 깨달았구나. 그 표정에서 역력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감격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외마디를 외쳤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그러므로 우리 이 아침에 그 보혈의 흔적으로 다른 거 없습니다. 뭐 백이, 돈이, 권력이, 뭐 지식이 그것이 아니라 보혈의 흔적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어떻게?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정결케 돼야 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주위에 불락지 전도 대상자를 찾아내서 불락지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여리고성에 살고 있던 기생 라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예수의 흔적을 우리 몸에 담고 우리의 삶의 창에 구원의 붉은 줄을 항상 매달아 놓고 이 땅의 사람들에게 구원의 방향을 제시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그곳을 향해서 당차게 앞으로 전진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삶을 회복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